이번에는 강원도 동해시로 떠납니다. 지하철에서 지상철로 넘어갈 때 뜨는 해 말고 저 바다를 가로지르는 배에서 떠오르는 해를 보게 됐답니다.
나오고 나서 보는 경우도 있고, 나오기 전에 이제 어두울 때 나와서 뜨는 걸 볼 때도 있고, 그럴 때 정말 기분 좋죠.
도시 떠나 맛보게 된 해방의 맛이라고나 할까요?
뒤에서 하려면 어느 쪽에서 해야 돼요?
아, 지금 물이 많이 가.
많이 가요?
저 뒤로 해, 뒤에서 해야 돼.
아, 한참 뒤에서? 알겠습니다.
만물이가 만물.
예.
바다에서 만나서 서로 인사도 하시나 봐요.
아, 예. 인사하죠. 아무래도 거의 막내라 많이 좀 다들 잘 챙겨주시는 편이에요, 마을에서.
이제 딱 2년차 어부 명준 씨. 베테랑 형님들 보기에는 그야말로 물가에 내놓은 어린아이죠. 아직 두근두근 심장 소리가 바다에 전해지는 초보 어부에게는 매 순간이 기원.
문어가 올라오라는 마음으로 뿌리죠. 어쩔 때는 간절, 진짜 간절합니다.
대학 입학할 때 말고 첫사랑 그녀에게 고백할 때 말고 세상에 이렇게 간절한 일이 얼마만인지 모르겠답니다.
와, 씨. 다 올라와서 떨어져 버렸어요. 와, 보고 보냈네, 보고 보냈어. 와. 저는 원래 그 평택에서 자동제어 일을 했었거든요. 자동제어 일을 했었는데, 이제 제가 10년 정도 했는데 그 권태기도 오고 좀 약간 번아웃도 온 것 같고, 뭐 돈은 모으고 있는데 돈을 모아서 뭘 할까에 대한 그런 뭐 욕심 그런 것도 좀 없어진 상태였고.
대학 나와 취직해서 돈 벌면 끝이다 생각했는데 사는 건 늘 산 넘어 산. 적어도 바다는 다르겠지 싶었답니다. 청운의 꿈 품고 떠나왔는데 초보 어부에게는 바다도 산 넘어 만난 산. 문어는 포기할까 하면 그러지 마라 옷소매 잡아 끄는 희망 고문입니다.
짠.
한 마리 잡으셨네요.
아, 기분 너무 좋죠. 이게 월급 봉투나 마찬가지인데.
그래도 요즘 명준 씨를 웃게 하는 건 이 문어뿐입니다.
저 많이 잡아서 결혼해야 됩니다, 결혼. 아유, 이렇게 벌어가지고 언제 될지 모르겠네요.
명준 씨 해방일지의 첫 줄은 어렵다. 그렇다고 이 바다에서 벌써 도망칠 수는 없으니 어떻게든 버텨야겠다 싶답니다. 그런 그를 위로해주겠다며 찾아온 이들.
영준!
형님, 오랜만이에요.
아유.
와, 잘 지냈죠?
오늘 어땠어?
오늘, 작은 거, 진짜 작은 거 한 마리.
없지, 다 없어.
없어요, 없어요.
다 죽을라 그러더라.
누구세요?
아, 저희 귀학교 일기 동기들이에요.
청운의 꿈 품고 바다로 달려온 건 귀어 학교 동기 형님들도 마찬가지. 첫 발은 제일 젊은 명준 씨가 내딛었답니다.
운전이 많이 늘었어.
아유, 감사합니다. 제가 저번에 그렇게 엉망이었어요?
아니야. 많이 늘었어. 편하네.
자세 안정감이 생겼어.
오래 버티는 게 이기는 거라 했던가요? 명준 씨는 지금 이 바다에서 버티는 중입니다.
선장님, 오늘 저희 많이 잡을 수 있나요?
아유, 조사님 실력에 달려있죠.
예?
조사님 실력에 달려있죠. 없어요. 두 마리.
오.
<laughs>
어떻게 하는 거야, 그걸?
이것이 묵묵히 버텨낸 도사의 진짜 실력.
저 정말 너무 기분 좋죠. 이런 그 올라오는 그 맛에 어부하는 겁니다, 진짜.
손님들도 좀 손맛을 봐야 되는 거 아니야?
가자미가 외지인 알아보네?
아, 그게 이거 미끼 낄 때 바늘이 안 보이게 끼시고요.
예.
저 흔들 때 좀 빠른 템포로.
예. 오, 이거 광어 아니야? 아우.
<laughs> 아니, 형님 너무 오버하시는 거 아닙니까?
과장이라니요. 제법 묵직한걸요.
참가자미.
네, 오랜만에 손맛 어떠세요?
아, 너무 좋은데요? 아. <laughs> 손맛이 진짜 오랜만이네.
잡았어요.
아, 선장님한테 배워야 돼. 선장님이 끼란 대로 꼈더니 바로 무네.
명준 선장님의 가르침이 이번에도 먹혔을까요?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와, 와, 진짜 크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오, 오, 큰데?
형님, 제가 바닥에 바로
야.
아카시아 꽃 질 때면 찾아온다던 문어 대신 오늘 슬슬 위로해주는 건 가자미.
오늘 1등. 아, 사이즈 1등.
아,
마리수는 누가요? 선장님 1등인가?
아마 그럴걸요?
아.
와, 크다. 마지막에 뚜껑도 덮어놨는데.
대진항 막내 어부 명준 씨가 오늘 잡은 고기들을 모두 풀기로 했습니다. 명준 씨 손잡아준 유일한 문어 한 마리까지요. 문어 안 잡히는 날에는 문어 맛 과자로 헛헛한 입맛 달랬다는 명준 씨의 눈물겨운 한상입니다.
야, 풍경 너무 좋다.
아, 저 아는 형님 집인데, 어떻게 또 흔쾌히 또 허락을 해주셔가지고.
이거 하나 잡았는데 내가 먹어도 되는 거야?
아유, 그럼요. 먹어야죠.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아.
잘 먹을게.
저도 잘 먹을게요.
아, 너무 맛있다.
어렵게 얻었으니 귀한 건 당연지사, 어려운 게 나쁜 것만은 아닌 이유죠.
다들 꿈을 갖고 출발하지만 일상은 또 현실은 꿈처럼 다 편한 게 아닌데 잘하는 것도 찾고 즐거운 것도 찾고 또 다음 계획도 찾고 하는 게 훌륭하고 멋져 보입니다.
결혼도 하고 돈도 잘 벌어서 이제 뭐 바닷가에 집 하나 하고 이왕 내려온 거 여유롭고 또 바다 보면서 그렇게 살고 싶습니다. 또 출근 안 하니까.
한 걸음, 그리고 다시 어렵게 한 걸음, 청춘들의 느린 해방일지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아직 한참 멀은
제대로 파도 한번 잡아보면 못 끊어요, 약간.
오늘 잘 타주세요.
네, 그래도 조금 탔네요.
이거 친구를 위해서 또 해야지.
그래, 그렇게 하면서 좋은 거야.
네.
친구.
야, 땀 좀 닦아봐.
야, 이걸로 다 닦아줘?
딱 이걸로 닦아준다 그래.
이제 여기서 이제 제2의 인생을 이제 꿈꾸고 있습니다.